안녕하세요, 더기네입니다. 요번에는 반야월에 뜨돈이라는 수제 돈가스 전문가집이 생겼더라고요. 그래서 뜨샵의 두 번째 이야기 뜨돈 한번 찾아와 봤습니다. 여기는 일단 고산정 옆에 보이시나요? 여기 고산정이거든요. 고산정 옆입니다. 바로 옆에. 예전에 이 자리가 한식 뷔페 자리인 걸로 알고 있는데 맞는지 모르겠어요. 예전에 한식 뷔페 했던 자리인 걸로 알고 있어요. 일단 어떤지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가보시죠. 오픈 시간 11시, 라스트오더 시간 20시 20분, 마치는 시간이 21시입니다. 일단 앞에 보면은 옥외 가격 표시제라고 적혀있네요. 치킨 마요 덮밥 11,900원, 베이컨 크림 스파게티 13,900원, 뜨돈 돈가스 11,900원, 김치 뜨동 세트 13,900원, 카레 덮밥 12,900원, 뜨돈의 옥외 가격 표시제 실행합니다 라고 적혀있습니다. 이야, 일단은 유명 연예인분들이 많이 왔는 것 같아요. 미디어에서 만나는 뜨돈. 나 여기 어디서 봤는데, 사장님 귀, 당나귀 귀, 180초, 쯔양, 휴먼스토리 요렇게 나왔네요. 일단 입구입니다. 와, 엄청 깔끔하네요. 엄청 깔끔합니다. 이렇게 돼 있네요. 테이블이 엄청 커요. 엄청 넓습니다. 또 이쪽에 셀프 샐러드 바도 따로 있네요. 뜨돈 스토리 여기 있습니다. 성서 계대 정문 앞 길현 수제 돈가스집을 기억하시나요? 두 남매의 젊은 날 아름다운 도전이었습니다. 그 경험이 벗걸음이 되어 화덕피자 전문가집 뜨샵이 탄생하였고, 고객님 주신 무한한 사랑으로 뜨샵을 잘 운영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우리 뜨샵 잘 되면 다음에 꼭 돈가스집 하제이. 간판 뜨거운 돈가스 뜨돈으로 하자. 웃으며 3년 전에 했던 두 남매의 약속. 화덕 피자 전문가 집에서 수제 돈가스 전문가 집으로 처음 고객님들께 약속했던 뜨샵 요리는 마음으로 맛내는 예술작품입니다를 뜨돈에 고스란히 담아드리겠습니다. 예전 사진이 이렇게 있습니다. 예전 사진 보이시나요? 예전에는 피자집이었답니다. 보이나요? 세계 최고의 화덕피자. 뜨샵을 샵 돌리자. <laughs> 맛있게 뜨겁게 샵 돌리자. 아, 이게 여기 처음에 뜨샵이었는가? 아닌가? 요렇게 처음에 그랬는가 봐요. 옛날에 4,500원이었네. 길련. 아, 이거 성서계대 길련 기억나는 것 같아요. 뜨돈만의 특별한 돈버거 만드는 법이라고 따로 있네요. 첫 번째, 신선한 특수 야채와 갈릭 드레싱 잘 섞어 버터롤 빵 위에 올려. 두 번째, 바삭한 돈가스에 뜨돈 특제 소스 찍어 함께 싸주세요. 세 번째, 마무리 콘살트와 방울토마토 올린 후 특별한 맛을 즐겨보세요. 세 번째까지 가 있네요. 뜨돈의 특별한 돈버거 만드는 법 아까 봤 것이 있는 것 같아요.
일단은 주문 한번 볼게요. 거의 13,900원, 15,900원, 어묵우동 12,900원, 13,900원, 뭐 제육볶음도 있네요. 떡볶이도 있고, 모든 가스, whole grain 샐러드 돈가스, 고구마 치즈, 치즈, 치즈가스, 파스타도 팝니다. 파스타도 거의 12,900원, 13,900원. 덮밥, 파스타, 우동, 오, 이 김치 우동도 맛있겠다. 모밀도 있습니다. 우동도 있고, 비빔면도 있네요. 피자도 있고, 튀김 세트도 있고, 스페셜 세트도 다 있네요. 뭐 여러 개 있네요. 음료수도 있고, 카페같이도 있고, 다양한 메뉴가 많네요. 주문을 하면은 이제 샐러드 바에서 직접 반찬을 드실 만큼만 담아주세요 라고 적혀 있거든요. 뭐 가위나 포크나 숟가락, 나이프가 있습니다 라고 적혀 있네요. 일단 셀프 우동 국물 이렇게 있습니다. 오, 여기 스프 마음대로 먹을 수 있는 거네요. 스프도 있어요. 뜨돈 김치, 네, 우동 세트라고 하네요.
김치 우동 세트
와, 벌겋네요.
13,900원.
네, 13,900원짜리. 돈가스는 이렇게 나오고요. 샐러드도 주고, 네, 치즈 돈가스입니다.
추가 옵션은 안 했습니다. 있네. 안쪽에 있네.
이야, 네, 치즈 돈가스입니다.
자요.
일단은 그 기존 돈가스보다 두툼해요. 치즈가 들어가서 그런지 몰라도 이렇게 돼 있네요. 한번 먹어볼게요.
등심이네.
와, 여기 동치미도 있네요.
먹어요, 이거.
예.
음? 음? 음?
맛있어요?
이거 만두예요.
만두예요? 한번,
숟가락으로 떠먹는 게 편할 것 같습니다.
네, 한 점 먹어볼게요. <laughs>
만두예요, 만두.
쫄깃쫄깃하네요.
안에 만두 소가 들어있다.
맛있다. 맛있네요.
면도 먹어 좀 먹어봐요.
네, 일단 면하고 이렇게 딱 나옵니다. 치즈거든요. 치즈가 엄청 많아요. 여기도 보이시나요? 철철 넘칩니다.
맛있다.
맞네요. 뜨돈 버거라고 여기 빵 있잖아요, 빵. 잘라져 있네요. 여기다가 샐러드랑 돈가스랑 여기 다 섞어서 드시면은 이제 버거가 돼요.
짜증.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체가 색깔이 다르네요.
일반 우동하고 다르네요.
네, 일반 우동과 달라요.
뭔가 좀 더 쫄깃쫄깃 그래요.
요, 맛있게 보입니다. 진짜. 돈버거, 돈버거, 뜨돈버거 만들었습니다. 이야, 한번 먹어볼게요. 뜨돈버거 진짜 햄버거 먹는 느낌입니다. 너무 맛있네요. 동냥하기.
아, 제가 줘야 돼요?
<laughs> 우동 동냥하기. 조금만 더 주세요. 조금, 너무 많다, 너무 많다, 너무 많다.
먹어봐요.
와, 여기 김치가 있는데 또, 와.
국물도 가져가야
많이 흐르는 거 아닙니까?
안쪽으로 와요, 안쪽으로.
네. 오, 소스 너무 맛있다.
음.
야, 한번 먹어볼게요. 벌겋네요.
근데 그렇게 맵진 않네요.
맵기 조절도 있던데 이게.
음.
네, 추가 요금이 붙더라고요. 맵기 조절. 요 부분 좀 아쉽다. 추가 요금.
900원.
네. 맛있네.
저 면이 좀 틀리죠?
네. 면이 좀 틀리네요. 돈가스거든요. 요 치즈 돈가스랑 비교. 요거는 찍어 드셔야 됩니다. 요건 무슨 소스지?
그냥 돈가스 소스니까 대부분 데미그라스 소스겠죠?
네. 소스. 그냥 돈가스는 그냥 돈가스입니다.
요것도 소스 따로 달라고 하면 따로 줬었어요.
바삭하긴 바삭하네. 뜨샵의 두 번째 이야기, 뜨돈 수제 돈가스 전문가집. 야, 정말 맛있게 잘 먹었고요. 일단은 가격이 일단 12,900원, 13,900원 요런 게 많더라고요. 그래서 저렴한 것 같습니다. 또 안에 뭐 햄버거도 만들어서 먹을 수 있고, 또 전체 매장은 깔끔하고 전체적으로 다 괜찮았어요. 아, 배부르네요. 잘 먹고 갑니다. 잘 먹었습니다.